지금 이 시간부터는 사각벌통 봄벌 깨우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보분들 가장 쉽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먼저 준비물은 저 같은 경우에는 고체 사료는 개인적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고체 사료를 전 초보 때 좀 사용해 봤는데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서 고체 사료를 사용하지 않고 전 사양액을 사용하거든요. 일단 사양액을 일단 한 통만 보여드릴 거니까 한 봉지만, 뭐 많이도 줄 필요 없어요. 요만큼만, 요 정도도 되게 많거든요. 이 정도도 되게 많거든요. 이 정도를 놓고 이렇게 준비합니다. 사양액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벌통마다 꿀이 부족할 수 있으니까 먹이 줄 준비를 하는데, 먹이 줄 준비는 먹이는 조금 더 주고, 일단 사각벌통, 사각벌통이랑 계량벌통 봄벌 깨우기 대충 보여드리고, 초보분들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빨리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거는 화분떡, 사양액, 그 다음에 저거 대박, 타카, 뭐 이 정도. 전동드릴은 위에 뚜껑 열어야 되니까 있어야 되겠고요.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가장 필요한 게 비닐봉투. 비닐봉투가 이거 가장 필요합니다. 이거 없으면은 봄벌 깨우기 하나만 하니까 요거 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뚜껑 덮어줄 보온 덮개 필요하니까 요거 이렇게 해서 이제 빠른 방법으로 초보분들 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볼게요. 안녕하십니까, 아따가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아따가입니다. 오늘 제가 올려드릴 영상은 사각벌통 봄벌 깨우기를 올려드릴 건데요. 먼저 이 사각벌통 봄벌 깨우기는 초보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하실 필요 없어요. 뭐 한 통, 두 통, 뭐 이거 증식군 아니고서는 하실 필요가 없는데, 요즘 영상들이 뭐 많이 올라오니까 뭐 봄벌 깨우기 꼭 해야 될 것처럼 조바심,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토종벌 중독에 많이 걸리거든요. 중독이라 하면은 뭐 맨날 눈 감으면 토종벌이 눈에서 아롱아롱 거리고, 뭐 산만 쳐다보면 벌통짜리 보이고 뭐 이런 뭐 병이 있는데, 그게 뭐 좋은 병이죠. 이제 그런데 이제 영상들 보시면은 봄벌 깨우기를 해야겠다 막 그러시면 이제 조바심이 나서 정확하게 못하다가 이 토종벌을 잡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애들이 면역력이 떨어져서 죽는 경우가 있으니까 제가 하는 방법으로 그냥 연습 삼아 해보시면은 쉽고 편하고, 그리고 벌한테도 건강하게 월동 이거 뭐야 봄벌 깨우기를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님들은 이거 보고 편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굳이 뭐 어렵게 하지 마시고 이제 편한 방법으로 가장 편하고 빠르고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디 한번 저 따라해 보시고요. 지금부터 제가 시원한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까 처음 오프닝 영상에서 뭐 재료는 대충 설명해 드렸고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직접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사각벌통 같은 경우에는 많이 어렵지가 않아요. 많이 어렵지가 않아 가지고 기술도 아닌데 뭐 우리 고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잘 이게 토종벌이라는 것 자체가 별거 아닌데도 불구하고 잘 좀 폐쇄적인 게 있어 가지고 좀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알려주고 뭐 제가 아는 선에선 다 알려드리고, 그러니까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뚜껑을 제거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원체 얘네들 같은 경우에 저 보온을 잘 해줬는데 이렇게 걷으면 되겠습니다. 이게 타카를 한번 박아준 거라, 그러니까 이렇게 뚜껑을 여는 거는 뭐 별거 아닙니다. 이게 뭐 벌레 이런 거, 이게 월동을 놔버렸네. 여기서 이렇게 뚜껑을 이제 열어 주셔야 돼요. 뚜껑을 열어 주셔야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벌 만지실 때는 애들이 공격성이 되게 강합니다. 공격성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지금 벌 만지실 때는 보호장구를 착용하시고 벌을 만져주시면 되겠어요. 지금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이 벌통에 충격이 가서 애들이 깨어나거든요. 뭉쳐있던 봉구에서 애들이 이제 충격을 받아가지고 깨어나니까, 볼벌 깨우기 위해서 뭐 깨어나는 얘기 아니고 충격만 몇 번 줘도 깨어나니까요. 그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뚜껑을 열면은 아이고 애들 벌써 난리가 났네요. 이제 쏠라고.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지금 이게 얘네는 아이고 야야야야 쏘지 말아라. 이 얘네들 상태에서는 이거 얘네는 이 노랑이 잡종이라 애들이 조금 그래요. 좀 제가 올해는 요걸로 한번 시험해서 꿀을 딸 수 있는지 없는지 제가 작년에 받아본 거라 작년에 꽝이었거든요. 여기서 한 톨도 못 땄는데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하고, 지금 원래 이렇게 해서 타카로 고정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보호장구를 안 찼어요. 보호장구를 안 차가지고 그래도 보여드려야지. 보여드리려면 제대로 보여드려야지. 그 다음에 타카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야, 이거 충격을 이렇게 주면은 쏘는데. 아따 구워라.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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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하시고 여기서 이제 화분떡을 주셔야 되는데요.
어이, 엄청 쏘는데? 화분떡을 주셔야 되는데, 지금 이건 보여주는 영상이니까 이렇게 많이 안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많이 안 주셔도 되는데, 원래 4분의 1 정도만 주셔도 되는데, 저는 얘네들이, 아유 씨, 따고. 야, 그만 싸라. 에이, 침이 안 빠진 것 같아. 자, 이렇게 하시고 화분떡을 이렇게 따주시고, 화분떡을 따주신 다음에 보이시나요? 나이씨, 나 혼자 떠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조금 더 가까이 와서 봐야겠죠? 엄청 쏩니다. 엄청 뭐 쏘는데, 저야 뭐 쏘는 거는 뭐 그다지 신경, 이 벌 쏘이는 거를 좀 변태라 벌 쏘이는 걸 좋아하거든요. 벌 쏘이는 걸 좋아하는데 너무 많이 쏘면은 좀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화분떡을 그냥 요 상태에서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다른 거 따주실 필요도 없이 그냥 요 상태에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저거 뭐야, 사양액 이 봉투 요 상태 요대로, 사양액 요 상태 요대로 해서 그냥 넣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시고, 요거 초보분들이 가장 쉽게 하는 방법이니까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비닐을 꼭 준비하라고 말씀드렸죠. 야, 그만 싸라. 이제 그만 싸도 되겠다. 이제 거의 다 끝났다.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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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가! 이제 요 상태에서, 아이, 바람도 부네. 에이씨, 머릿속에 들어와서 쏘네. 요 상태에서 이렇게 비닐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안 넣어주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상관없는데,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보온이 되라고, 야, 거긴 넌 왜 또 벌이 넌 그 안에 들어갔냐, 이 새끼야, 나가라. 요 상태에서 벌 쫓아내고, 이게 약간 일로 가야겠네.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은, 이렇게 뚜껑을 닫아주시면은 되거든요. 이렇게 되니까 처음에 벌들이 맨 처음 사나워가지고 막 쏘다가도 이 뚜껑 닫는 순간 다 찾아 들어가요. 공격을 안 합니다. 공격을 안 해요. <laughs> 공격을 안 하니까 처음에만 좀 이거 쏘이기 싫으시면 안전장구 차시면 되고요. 저같이 쏘여도 상관없는 사람은 안전장구 필요 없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처음에 해놨던 그대로 이렇게 마무리 주시면 되겠어요. 마무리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지금 일단은 요 비닐로, 그리고 비닐을 넣는 방법이 이 결로로 애들 육아하는데 도움이 되라고 하는 거니까 그거 비닐로 넣는 거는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육아하는데 도움이 되기 위해서 해주는 거니까요. 그거 꼭 알아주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 뚜껑 덮는 순간 애들이 되게 조용해졌잖아요. 이게 원래 얘네들이 이렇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뭐야 큰일 났어 공격이다 막 해서 왔다가 지금 이제 요거 위에 놔주니까 아, 얘네들이 별일 아니구나, 들어가자, 우리 괜히 화냈네, 이렇게 넘어가니까 이렇게 해주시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 벌통은 제가 중점 관리를 해가지고 과연 얘가 꿀을 딸 수 있는지 없는지는 제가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해요. 그 이유가 얘는 그냥 일반 토종벌이 아니고 노랭이벌 혼종입니다. 노랭이벌 혼종이라 믿음이 안 가는 벌이라 한 번 더, 작년에는 이제 꿀 한 톨도 못 따가지고 작년에는 꿀을 진짜 한 톨도 없이 이게 먹이만 먹었는데 지금 또 보니까 또 먹이를 다 파먹었더라고요. 얘는 좀 먹이를 많이 준 편이었거든요. 그랬는데 먹이를 다 파먹었더라고. 요거는 먹이 먹는 게 저건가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진짜 알 수가 없어요. 일단은 그렇게 하고 사각벌통은 이렇게 쉽게 마무리 짓는다는 거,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사각벌통 봄벌 깨우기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쉽게, 쉽고 안전하고 벌한테 데미지 적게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으니까 데미지가 덜 가니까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겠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항상 건강하시고 올 한 해 무조건 대박 풍밀 이루시기 바랍니다. 올해 구호는 뭐다? 대박 풍밀, 대박 풍밀입니다. 자, 지금까지 아따가였고요. 시청해주신 시청자님들, 구독자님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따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아이, 몇 방 쏘였나? 아이, 아직 이 볼에 쏘인 데는 침이 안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큰일 났네. 아이, 겁내 따갑네. 이 새끼들. 아, 이거 안 쏘아도 되는 걸 쏴가지고. 이거 진짜 환장을 하겠네.